안녕하세요, 수암입니다. 저는 지금 송강 정철이 영면을 취하고 있는 충북 진천시 문백면 봉중리 산 십사 다시 일 번지를 찾아왔는데요. 송강 정철은 천오백삼십육 년 음력 십이월 육일 서울특별시 종로구 청운동에서 돈영부 판관을 지낸 정유침과 죽산 안씨 슬하에서 칠남매 중 막내 아들로 태어나 좌의정에 올랐던 인물로 본관은 영일, 자는 계함, 호는 송강, 집암거사라고 합니다. 또한 송강 정철은 예술가로서의 재질을 발휘하여 사민곡, 성민곡, 관동별곡, 성산별곡과 같은 국문시가를 많이 남겼습니다. 묘역 인근의 주차장을 비롯해 송강 정철을 모시는 사당 등 성역화 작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가는 여름이 서글픈지 매미가 소리 높여 떼창을 합니다. 돌비가 세워져 있는데요. 훈민가 그리고 관동 별곡이네요. 신도 비각입니다. 묘소 입구로 되어 있는 이정표를 따라 가보겠습니다. 묘소로 진입하는 길은 평탄하고 차도 다닐 수 있을 정도로 넓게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햇살이 제법 따가운데요. 간간이 그늘을 드리운 곳이 있어서 조금은 낫네요. 앞에 묘지가 보이는데요. 봉분이 앞뒤로 두 개가 있습니다. 앞에 있는 묘 비석에는 증자원대부, 병조판서, 행, 통정대부, 강릉부사, 정공, 종명지묘, 증정부인 남양홍씨 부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종명은 송강 정철의 둘째 아들입니다.
뒤쪽에 있는 묘인데요. 비석에는 유명조선 좌의정 인성부원군 익문청 호송강 정공 철지묘 정경부인 문화유씨 부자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보면 뒤에 있는 묘가 송강 정철의 묘네요. 송강 정철의 묘는 경기도 고양시 원신동 송강마을 부친묘 밑에 있었다고 하는데요. 우암 송시열이 진천을 찾아왔을 때 당시 진천 현감으로 있던 송강의 손자 정양이 조부 송강 정철의 산소가 있는 곳이 물이 난다는 이야기가 있어 걱정이라고 하자 우암 송시열이 이곳에 묘자를 잡아줘 그 당시 손자 정양 자신이 현감으로 있는 이곳 진천으로 천육백육십오 년에 이장하였다고 합니다. 묘지 뒤편으로 약 육십 미터 정도 올라왔는데요. 저 위쪽에서 경사를 이루면서 뻗어내리는 산줄기 형상이 아주 견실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앞에 묘지 뒤편이 보이는데요. 산줄기 등성이 부분이 좌우로 넓고 빵빵하게 살이 붙은 형상입니다. 묘자를 구할 때 산을 타면서 이와 같이 산등성이 부분이 넓고 빵빵하게 부풀어 있는 형상을 보면 이런 형상이 왜 만들어졌는지 그 이유를 살펴봐야 합니다. 즉 이곳을 살펴보면 산줄기가 뻗어나가는 방향하고 앞에 있는 묘지의 좌향이 약간 다른데요. 이는 묘지의 좌향을 우측으로 틀었기 때문이 아니고 좌측으로 요도를 뻗어서 지지한 다음에 우측으로 방향을 전환하였기 때문입니다. 즉 이와 같이 작은 산줄기라도 산줄기가 갈라지면 갈라지는 산줄기와 앞으로 뻗어나가는 산줄기가 겹쳐서 마치 뱀이 개구리를 집어삼킨 것처럼 뻗어나가는 산줄기 중간 부분이 빵빵하게 부풀어 마치 생기가 응축되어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요. 이런 형상은 생기가 응축되면서 만들어진 형상이 아니므로 이런 것을 입수도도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 묘지 뒤편에서 완경사를 이루다가 밑으로 약간 내려앉은 곳에 송강 정철의 묘가 자리잡고 있는 형상인데요.
봉분이 일반 묘지보다 약간 크기는 하지만 봉분 좌측과 우측 여백이 그리 넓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구나 묘지를 조성하면서 옆으로 최대한 넓혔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이 봉분 좌측과 우측 여백이 좁다는 것은 혈이 맺혔을 때 형성되는 당판의 형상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혈장의 사유권 중에서 선익의 형상도 없습니다. 그리고 묘지 밑으로 뻗어내리는 전수는 밑에 아들 묘를 지나 좌측으로 방향을 바꾸면서 길게 뻗어나갑니다. 즉 현무에서 뻗어내린 산줄기가 묘지를 통과한 후에 방향을 바꾸기도 하고 갈라지기도 하면서 약 오백구십 미터 정도를 뻗어나갑니다. 그러므로 묘지가 자리 잡고 있는 곳은 과룡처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국을 살펴보면 좌측과 우측에 높게 일어나 예언을 감싸고 있는 산줄기에서 안쪽으로 가느다란 산줄기를 수없이 뻗어내려 보국을 형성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암 송시열이 이곳에 묘자를 잡을 때 어은, 즉 숯불 속에 물고기가 숨는 형상이라 했다고 하는데요. 이와 같이 큰 그림으로 보면 숯불 속에 물고기가 숨는 형상이라고 한 말이 이해가 되기는 합니다. 그러나 숯불 속에 물고기가 숨은 형상이라는 것은 혈이 맺힐 수 있는 외부적인 요건을 갖추었다는 것이지 그 안쪽에 반드시 혈이 맺힌 명당이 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리고 조안산이나 파고는 묘지 옆에 나무에 가려 보이지 않는데요. 혈이 맺히지 않은 곳에서 득파를 논하는 것은 의미가 없으므로 논하지 않겠습니다. 예전에 조선이 개성에서 한양으로 도읍지를 옮길 때도 정도전이나 하륜 같은 문신들이 좌지우지했고 왕이었던 정조도 자신이 직접 아버지 사도세자의 묘터를 정하기도 했으며 조선왕실 장례시에도 문신들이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등 마치 자신들이 풍수를 다 아는 것처럼 참견하고 주장을 해왔는데요. 이는 문인들이 한자로 되어 있는 풍수서를 탐독한 후 마치 자신들이 책에서 터득한 지식이 다인 것처럼 행세를 해왔다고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인들은 풍수지리 책에 기술되어 있는 풍수의 이론만 접했을 뿐이고 산천을 돌아다니면서 현장 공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책상 물림에 지나지 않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야에 관한 글을 읽고 그 내용을 다 이해를 했다고 해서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어떤 분야든 오랫동안 몸담으면서 끊임없이 연구하고 실전을 통해서 충분한 내공을 쌓아야만 비로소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것인데, 글자로 풍수를 접한 문인들이나 우암 송시열이 풍수를 너무 가볍게 여긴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보통 혈이 맺힌 명당을 찾고자 할 때 내룡의 근본과 소저산, 주산연무, 득소합하고 보국, 조안산 등은 중요하게 여기는데요. 혈장의 사유권 중에서 전손의 형상은 살피지도 않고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전손의 형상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전주김씨 시조 김태서 묘에 의해서 전순이 지나치게 긴 사례를 들어봤습니다. 지금까지 수암의 풍수기행 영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